나쁜 아이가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나쁜 친구한테 돌도 던지고 혹도 던지고 눈에 눈이 많이 다쳤지요. 한 명 친구가
음. 어, 그랬어요.
그래 이렇게 펀치도 했고 나쁜 어린이에요. 그리고 잠깐 던지고 그리고 이렇게 여긴 내 거야 엄마.
어, 네.
그런데 얘가 이렇게 던졌대. 이거를 이걸
또, 어, 어,
이렇게 던졌대. 그래서 친구들이 머리를 쾅 해가지고 혹이 나가지고 혼나가 선생님 혼나도 물건을 선생님 던져서 선생님이 아주 다쳤어.
음, 음, 음,
그래서 얘는 나쁜 애야.
음,
얘는 완전 야, 내 거야! 얘는 싫어했어요.
음,
얘는 괴물, 괴물이 얘를 좋아했어요.
음,
괴물이 나를 잡아갈까봐 얘는 무섭지요. 그런데 친구들이 안 놀아줬어요. 이제부터 얘는 공도 던지고 미루고 주먹을 때리고 해서 화가, 얘도 화가 나고 얘들도 다 화가 났지요.
어, 음,
그런데 얘는 혼자 노니까 심심했어요.
음, 그렇겠다.
그리고 얘는 엄청 속상했답니다.
음, 그랬군요.
이제부터, 이제부터 양보도 하고 사이좋게 지낼 겁니다. 끝!
아, 재밌어요. 선, 선생님 최고.